지난 월요일 퇴근 시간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수도권 지하철인 김포 골드 노선에서 고촌역 부근에 이 전동차가 갑자기 멈춰섰습니다. 이 차량에 타고 있던 승객 이백여 명이 한 시간 동안 고립이 됐는데 어떤 일이 있었는지 오윤성 순천향대 경찰행정학과 교수와 자세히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퇴근길 지하철 상당히 붐비는데 갑자기 아무런 안내 이런 것도 없이 멈춰섰다면 여기에 타고 있던 승객들 상당히 좀 놀랍고 당황스러웠을 것 같습니다. 사고 당시 상황이 어땠는지 교수님 좀 전해주실까요?
네, 사고가 난 것은 그 지난 이십일 일 오후 여섯 시 반경입니다. 그래서 지난해 구월에 개통되었던 지하철 구 호선 에, 김포도시철도 구간인데요. 이 김포공항역을 출발해서 고촌역으로 향하는 그 과정에서 약 한 이 킬로미터 지점에서 갑자기 전기가 모두 나가고 비상제동 후 이제 멈췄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뒤따라오던 이 차량들도 이제 자동적으로 선로 위에 정차하는 그런 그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이 사고에 따라서 승객이 약 육백여 명 정도가 한 시간 동안 전기가 모두 차단된 그런 상태에서 공포에 떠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어, 사실 이제 이 노선은요, 이제 일반 우리 그 전철과는 달리 이 그 기관사 없이 운행이 되는 무인 그 자동 제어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이런 경우는 이제 외국 같은 경우는 뭐 캐나다 밴쿠버 같은 경우도 아예 그냥 운전사가 없는 그런 건데요. 근데 이제 사고 발생 초기 신속하게 대응을 하지 못하고, 어, 어떻게 보면 우왕좌왕한 그런 모습이 이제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한 시간 동안 있다가 승객들에게 고촌역 쪽으로 이제 그 가라라고 하는 이런 안내 방송이 있어가지고 그 양측에 이 그 운행되는 그 가운데 비상길을 따라서 이 승객들이 약 이 킬로미터 정도 걸어서 겨우 이제 그 고촌역까지 도달을 했다라고 하는데 그야말로 승객들에게는 악몽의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네. 뭐 갇혀 있었던 것만 한 시간, 한 시간 동안 전혀 어떠한 일이 벌어졌는지 안내조차 받지 못했는데 이 전동차 하나에 차량 두 개가 운행이 되고 각각 백여 명씩, 그래서 한 전동차에 이백여 명의 승객이 갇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뒤따르던 전동차가 모두 두 대였고 여기에도 각각 이백여 명씩 타고 있어서 결국 육백여 명의 승객들이 선로를 걸어 나와서 탈출을 했어야만 했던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어두운 선로를 이렇게 일반 승객들이 걸어 나오는 과정도 만만치 않았을 것 같은데 모두 무사하셨는지요?
네, 지금 이제 오후 여섯 시 반 정도 되면 퇴근 시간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뭐 거의 이제 사람들이 꽉 차 있는 그런 상태였고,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이제 코로나 사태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모든 분들이 전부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전기가 꺼진 상태에서 이제 그, 어, 호흡이 좀 곤란하다 이렇게 해서 마스크를 벗으려고 하는 분들도 있고, 또 다른 분들은 그것이 공포스러워서 마스크 절대 벗지 마라 이런 어떤 실랑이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네.
그 과정에서 이제 일부 승객들이 호흡곤란을 이제 호소를 해가지고 수동으로 이제 문을 열고 이제 나왔는데요.
네.
그야말로 이제 아수라장이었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여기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운전을 하는 그 승무원도 탑승을 하지 않았고 통상적으로 이제 그 배치를 하는 열차 안전원도 거기에 없었다라고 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대피하는 과정에서 두 명 정도가 타박상을 입어서 이제 병원으로 이제 옮겨졌고요. 사실 뭐 대응이 상당히 좀 엉터리였다라고 하는 그런 그 시민들의 불만이 상당히 팽배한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합니다.
네. 자, 이런 상태에서 왜 고장이 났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원인이 밝혀져야 되겠죠. 하지만 또 이와 별개로 이 같은 사고 처리 과정을 보면서 아마 이 노선을 이용하시는 승객들은 굉장히 계속해서 좀 불안해하실 것도 같습니다. 교수님, 왜 이런 고장이 났는지 밝혀졌는지 아울러 이 재발 방지 대책을 좀 내놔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 부분은 어떻습니까?
네, 지금 이제 그쪽에서 하는 얘기는 지금 열차 종합장치 티씨엠에스에 있어서 중앙처리 보드가 문제가 생겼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거기에 이제 동작의 오류가 생겨서 화재 감지기가 작동을 하니까 자동적으로 이제 비상 제어 장치가 가동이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후속하는 그 전동차를 포함해서 총 세 대에 대해서 전력 공급 장치가 차단이 됐다 이렇게 됐는데요.
네.
사실 이제 다른 열차라든가 역사에 대해서는 전기 공급이 되니까 이와 관련된 사항을 어, 안내 방송을 했는데 막상 그 해당 차량들에 대해서는 전력 공급이 차단됐기 때문에 방송을 못했다. 잘 이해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보통 이런 상황이 된다면 전기가 전부 차단되면 비상 그, 어, 전원 공급 장치가 가동이 돼 가지고 뭐 어떤 그 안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것이 전혀 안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네. 네.
거기에다가 이제 코로나십구 사태가 이 점 오 단계로 격상됨에 따라서 평소에 있는 그 안내원들을 뭐 이제 그 어떤 격번제로 운용을 한다 이런 뭐 얘기를 하면서 거기에 안내를 하는 그, 어, 직원들도 탑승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순전히 이 승객들이 이제 그것을 헤쳐나갈 수밖에 없는 소위 각자 도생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지금 이제 동일 고장에 대해서 응급, 어, 복구 교육을 시행을 하고 재발 방지 대책을 강구를 하겠다라고 이제 밝히고 있긴 있습니다만 사실 이러한 일이 발생됐을 때 정말 교훈으로 삼아서 더 큰 일이 발생되지 않도록 대비를 꼭 해야 될 거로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큰 인명피해가 없어서 정말 천만다행입니다만 이 같은 뭐 고장이라던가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가 사실 승객들의 안전과도 직결되어 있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향후 이 부분 어떻게 전개되는지 뉴스 오늘에서도 계속해서 주시하도록 하겠습니다.